대표님께서 좀 혁신위원장이나 혁신위원으로 가셔가지고 민주당을 좀 탈바꿈 좀 시켜주세요.
음. 예.
<laughs> 민주당은 지금 혁신위원회를 구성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비대위원회를 구성해라 라고 저는 조언합니다. 전 장관이 신당 창당까지도 얘기해요.
지금 현재 혁신위가 최소한 문재인 당대표 시절 김상곤 혁신위 정도 역할이라도 할까? 이런 좀 문제제기들이 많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냥 민주당이 왜 혁신위원회를 만들어서 당을 혁신하자라고 목소리가 나왔냐면요, 돈봉투 사건 때문에 그랬어요.
예.
돈봉투 사건이 퍼져가지고 어 이거 큰일 났다, 이러다가는 우리가 국민들로부터 부패 비리 있는 돈으로 문제가 있는 그러한 집단으로 매도당하겠다. 그러니까 우리 궤도 수정해가지고 혁신하자. 그래서 혁신위원장 새로 뽑자. 그렇게 한 건데, 얼마 전 보세요. 그 돈봉투 사건의 핵심 당사자 두 명, 전직 민주당 의원, 윤관석 의원, 이성만 의원, 체포동의안 부결시켜버렸잖아요.
예.
그걸 부결시킨다 그러면서 혁신을 한다고 해요. 뭔가 앞뒤가 안 맞아요.
예.
이런 이율적인 배반 태도를 보이는 것 자체가 민주당은 혁신할 생각도 의지도 능력도 없는 집단이다 라고 비판할 수밖에 없어요.
체포동의안을 내려놓고 똑같은 국민으로서 무죄 추정 원칙에서 영장 실질 심사를 받는 그런 모습이 그, 그분들한테도 또 이 국회, 여의도, 즉 불신의 대상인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거든요.
모르신 말이에요. 맞아요. 그럼요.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사실은 검찰의 무리한 수사, 무리한 영장 이런 부분들이 이 오히려 희석되고 그냥 핑계만 되는 거예요.
희석됐죠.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볼 때는 국민적인 지지를 받는다면 검찰도, 검찰은 정치적이잖아요, 본래. 예. 그렇기 때문에 국민적 지지를 받는다면 함부로 못할 겁니다. 이게.
맞습니다.
그 방법을 택해야 되고, 그래서 이 체포동의안을 대선 공약으로 내놨던 부분들은 이번 총선 때 다시 한번 공약으로 <laughs> 내놓고 실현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음.
모르신 말이에요. 대표님께서 좀 혁신위원장이나 혁신위원으로 가셔가지고 민주당을 좀 탈바꿈 좀 시켜주세요.
예.
<laughs>
그 혁신위원이라도 한 명 제대로 된 사람이 있으면은 좀 다를 건데, 예.
그러니까요. 지금 뭐 오르내리고 있는 혁신위원장 같은 경우는 다 학자 출신이잖아요. 과연 그분들이 뭘 혁신할 수 있겠어요?
예.
그 노련한 그냥 정치적으로 상당히 이해관계가 빠른 민주당 의원들 이거 제대로 컨트롤 못할 겁니다. 저는 부정적으로 봐요.
당장에, 당장의 대의원제 폐지, 뭐 어째 말하면은 이게 돈봉투 이런 전당대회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원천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과제처럼 보이지만 또 그 측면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당원민주주의 얼마나 좋은 이야기입니까?
네.
근데 당원민주주의 확충, 이게 지금 현재 우리 정치 현실에는 그 정치 그 팬덤들, 뭐 흔히 민주당 같은 경우는 개딸, 뭐 이런 문제를 이 사람들의 권한을 극대화시켜버리는,
그렇죠. 개딸들. 이재명 당대표 체제를 더 공고하게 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 방향으로 간다면은 지금 심리적 분당 상태다 그러잖아요. 실제 분당도 어쩌면은 그 먼 미래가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대표님, 저는 민주당 혁신에 대해서는 그냥 기대도 안 하고 있고 또 흐지부지 될 거다.
음. 아,
또 이거 자문 기구잖아요.
음.
그냥 이재명 당대표나 최고위원들이 안 받아들일래? 그럼 어떻게 하겠냐고요. 그래서 이거는 별로 소용이 없고, 민주당은 지금 혁신위원회를 구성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비대위원회를 구성해라 라고 저는 조언합니다.
예. 이게 혁신위원회를 구성했다가 성과 없다, 국민 여론이 그 형성이 되면은 비대위로 갈 수밖에 없죠.
가야죠.
예.
그러니까
그리고 비대위도 해결을 못하면은 분당으로 갈 수밖에 없고.
이재명 당대표가 본인의 역할에 대해서 분명히 생각을 해봐야 될 거예요. 내 체제로 총선을 치르는 것이 민주당 총선 승리에 긍정적이냐, 도움이 될 것이냐.
예.
그렇지 않다라면은 비대위로 빨리 전환을 해서 새로운 리더십을 구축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내년 총선에 문제적 인물들이 어제 오늘 사이에 계속 거론이 되고 있어요.
아, 진짜 피곤해 죽겠어요, 대표님.
<laughs> 특히 조국.
에휴, 출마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표현이 그랬죠.
그래서 제가 어제 들은 얘기인데 출마뿐만이 아니라
지도도 나침반이 없는 길 없는, 이야, 표현이, 표현이 못 떨어져요.
예, 길 없는 길을 가겠다. 말은 멋있게 예, 시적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인이나 하시지 왜 정치하려고 하냐라는 생각이 드는데, 본인은 이제 법조인으로서의 삶을 살기는 불가능하다.
<laughs>
대학 교수도 얼마 전에 파면당했기 때문에 대학 교수직도 할 수가 없다.
네.
그렇다면 뭐가 남았냐? 국민의 또한 지지층의 지지나 선택을 받아서 정치인의 길을 가겠다. 그래서 명예를 회복하겠다. 그런 순서를 잡은 것 같아요. 근데 민주당은 되게 좀 싸해요.
음.
내년에 조국 나오면 조국 대 윤석열 하면은 조국에 대한 반감이 워낙 국민들이 크기 때문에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이 반대 이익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민주당은 아니다, 공천 안 준다, 우리랑 거리를 둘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제 들은 얘기가 뭐냐면요, 조국 전 장관이 신당 창당까지도 얘기했대요.
네.
주위에.
음.
근데 민주당에서 날 안 받아주고 민주당 후보 안 되면은 내가 신당 창당을 하고 그래서 뭐 출마도 하고 우리 세력을 좀 모아야 되겠다. 그래서 얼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 찾아가서 같이 밥도 먹고 책방 가고 또 밥 먹는 사진까지 뿌렸잖아요.
네.
문재인의 후계자 나 조국, 이러한 이미지를 가져가려는 것 같습니다. 내년 총선 때까지 조국은 민주당과 진보 진영의 큰 걸림돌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친명의 정성호 의원도 그러고 김의겸 의원 이야기하는 것도 정성호 의원은 어쨌든 간에 재판을 충실히 받는데 집중해야 안 되겠나 이런 이야기를 하고, 김의겸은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그거는.
네.
하지만 민주당하고는 다른 길을, 거리를 둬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은 금방 말씀하신 대로 독자적 길, 독자적인 세력화를 갖다 깨할 수 있고, 지지 세력들은 충분하죠. 제가 볼 때 어떤 당, 지금 금태섭 의원이 열심히 지금 이제 제삼지대 신탁을 하고 있지만 한순간에 금태섭 의원이 하고 있는 거 한 열 배, 백 배는 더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이게 그래서
팬덤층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조국 그 조국 전 교수에게 좀 조언을 드리면 그 김남국 의원하고 같이 양국당 이런 형식으로 하나 만들든지 아니면은 그 박근혜 정권의 그 우병우 있잖아요.
<laughs> 그렇네.
우병우 민정수석.
예.
국민적인 지탄을 많이 받고 있는 이 사람. 이 사람도 국민의힘에서는 전혀 신경을 안 써요.
그렇죠. 예.
그리고 공천 줄 생각도 없고 그냥 자가발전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또 고향인 뭐 영주에서 나오면은 어느 정도 또 될 가능성도 있다 이러는데, 이런 사람들 국민의 대표가 되겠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사람들의 공통된 워딩이 있어요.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뭘 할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 뭘 할 건지. 예.
그러거든요.
음.
고민하지 말고 집에서 쉬든가 아니면은 저 우리 폴리뉴스 와가지고 대표님하고 양쪽에 저쪽엔 조국 이쪽엔 우병우 해가지고 유튜브를 하나 한번 만드세요. 어? 전현직 민정수석들 간의 썰전 이런 거 해가지고 대표님이 사회 보시고 그럼 대박 날 것 같아요.
아, 좋네요. 예. 예.
그래서 자꾸 국민을 대표한다는 생각하지 말고 좀 자중자애해라. 좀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근데 지금 핵심은 이제 어차피 우리가 조국 아니겠나 싶은데,
유튜브, 유튜브 하시라니까요.
예, 그래서 저는 집안이 뭐, 뭐라고 표현했죠? 뭐, 멸문지화.
멸문지화.
멸문지화는데, 그, 그 정도로 상처를 받았는데 오는 거는, 이거는 복수전도 아니고, 이거는 국민들이 이렇게 이 정서에도 저는 맞지 않다.
안 맞죠? 보시면.
뭐 좀 더 다른 길을 소개해서 자기의 명예회복 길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금방 말한 대로?
아니, 조국이 무슨 명예가 있어요, 대표님.
아니. <laughs>
아니, 부인은 지금 징역 사 년 감옥에 있고 본인은 징역 이 년 일 심에서 받았잖아요. 근데 아직도 잘못한 게 없대요. 최소한 그렇게 법적인 판단을 받았으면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잘못됐습니다. 자중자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말의 동정심이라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내가 뭘 잘못했냐라고 하면서 조민이랑 같이 북고선트나 하고 그 딸아이는 철없이 말이야. 엄마는 감옥 가서 지금 중내산에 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막 이러면서 아이스크림 먹고 쪼민이 유튜브 좀 봐주세요. 이게 마, 말이 돼요? 이게 철없는 집안 아니에요, 대표님?
그 저는 명예회복은 진정한 사과로부터 나온다 보는데, 금방 말한 그런 부분들은 그거는 뭐 국민 정서를 떠나서 맞지 않죠.
아, 그럼요. 안 맞아요.
이게 제가 이야기하는 이 조국의 명예는 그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시절에 본인이 보여왔던 정말 기계에 있는 교수로서 또 이렇게 이 정권에 대해서 가감하게 할 말하고 했던 뭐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는 건데, 하여튼 간에 금방 우리가 던진 조국이 나라와 국민들한테 할 진정한 사과는 뭔가, 이걸 유심히 봤으면 좋겠고요.
네.
이게 이제 내년 총선에는 어떤 분들은 한 백 명까지 갈 거다. 이게 법조인이. 그리고 그 중에서 반 정도가, 반 이상이 검사 출신으로 채워질 거다. 이러면서 또 이름이 쫙 거명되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리스트까지 나오고.
예. 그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김기현 당대표나 이철규 사무총장이 그러한 검사 낙하산식 공천은 없다. 우리는 경선을 통한 시스템적인 공천을 하겠다.
예.
라고 얘기하고 있는 마당이고, 대통령실에서는 우리는 검사 공천 할 거야. 대통령과 친한 전현직 검사 출신 예비 정치인들 많이 출마시킬 거야. 라고 얘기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 그래도 너희들 검사 공천 할 거지 라고 하면서 가정을 상황을 전제로 하고 비판을 하는 것은 좀 적절하지 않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능력 있고 경쟁력이 있으면 뭐 우리가 그 출마의 자유가 있는데 못할 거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낙하산식 공천을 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것만 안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게 대통령실 이번 당대표처럼 노골적으로 개입하고 교통정리하고 이러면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추석 이후에 시월 달에 네.
예.
이제 정부의 기관이나 대통령실에서 근무하던 사람들 중 내년 총선에 출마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그때쯤에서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럼 이제 그 사람이 누가 나오느냐, 그리고 그 사람들의 고향이 어디냐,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디로 이사 갔느냐, 요거 보면은 그 사람들이 어디에 출마하려고 하는 것이냐, 어디에 내려보내려고 하는 것이냐, 그것이 드러날 거예요. 그래서 시월 달쯤에 다시 한번 논의해 보시면 될 거예요.
제가 이렇게 복귀를 해보면 이십일 대 총선 때 똑같이 그 문재인 정부에서 친문 공천이다, 청와대 공천이다 해서 쫙 나왔어요.
네.
그런데 사실상 공천된 사람 얼마 없고 국민적 인지도가 있는 사람들만이 공천되고 당선됐지, 그 외에 예를 들면은 그 당시 청와대에서 개입을 하고 공천에 개입을 하고 이랬다는 뭐 파워가 없을 수도 있, 있었지만 하여튼 별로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안 됐던 겁니다.
네. 네.
이게 그래서 이 정당한 공정한 이, 이 공천 경선이면은 뭐 저는 상관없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김기현 당대표는 이해찬 당대표처럼 그립감이 세거나 아니면 독자적인 부분이 없어요.
네. 아, 어, 뭔가 독립적이었다는 거죠.
네.
이해찬은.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 김기현 그 당대표는 어쨌든 용산 대통령실 만든 거잖아요.
그렇죠. 눈치를 많이 볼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래 되면은 공천에 자연스러운 개입이 있을 수 있, 있는 거네요.
그렇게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근데 김기현 당대표는 그런 일 없을 거예요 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건 두고 보시죠.
국힘 총선에 있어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하나 그건 같아요. 과연 내년 공천에 대통령실의 개입이 국민들이 느낄 정도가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저는 많이 될 것 같아요. <laughs> 국민들이 느끼시기에.
아, 그래 되면은 상당한 위험한 선거가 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저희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대통령실이나 당에서 내년 총선은 윤석열 대통령의 성과와 얼굴로 치르겠어 라고 이미 선언을 해놨어요.
예.
그러면은 본인이 책임지고 공천에도 개입을 하거나 주도하겠다라는 선언을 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힘에서 시스템 공천, 공정한 경청을 하느냐.
아니 근데 이거 같아요, 대표님.
예.
우리가 생각하는 시스템 공천과 이철규, 김기현 당대표가 생각하는 시스템 공천은 달라요. 우리는 그냥 어, 경선을 통해서 여론조사를 통해서 경쟁력 있는 사람을 내놓는 게 시스템 공천인데 그분들이 얘기하는 시스템 공천은 용산이랑 잘 상의해가지고 <laughs> 별 불협화음 없이 그냥 공천을 하겠어.
음. 예. 음.
이게 시스템 공천인 것 같아요.
용산의 입김이랄까요?
네.
개입이랄까요? 그게 드러난다면 상당히 어렵게 될 것이고, 저는 그게 드러나면은 어쩌면은 이전에부터 이야기 나왔던 국힘도 비대위 체제가 이 선거를 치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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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간 민주당 이 이재명 당대표 혁신에 성공하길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